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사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사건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고 우리가 세워온 모든 계획과 기대를 무너뜨립니다. 때로는 그것이 질병의 형태로, 때로는 관계의 파탄으로, 때로는 경제적 위기로, 혹은 사랑하는 사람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의 입술에서 가장 먼저 터져나오는 말이 바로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제게 왜 이러세요? 이 질문은 단순한 불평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를 전제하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신앙의 몸부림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왜 세상이 나에게 이래 라고 묻겠지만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직접 질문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께 기대를 가지고 있었고 그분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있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바로 그 질문을 붙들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교회에 다니며 주일 성수를 지키고 봉사를 감당하며 십일조와 헌금을 드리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써왔는데 왜 나의 삶에는 오히려 더 큰 시련이 닥치는 걸까? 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걸까? 라는 의문으로 밤을 지새우고 계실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피하지 않으려 합니다. 하나님, 제게 왜 이러세요? 라는 고통스러운 질문을 있는 그대로 붙들고 성경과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를 통해 조금씩 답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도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오랜 기다림 끝에 얻은 아들을 번제물로 드려야 하는 시험을 겪었고, 요셉은 형제들의 시기와 미움으로 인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해야 했고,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후에도 수많은 도망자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신약으로 넘어와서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와 끊임없는 박해 속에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십자가라는 극심한 고통을 경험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입술에 맺힌 기도가 무엇이었습니까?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도 고통을 앞에 두고서는 그것이 사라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고통 앞에서 하나님, 제게 왜 이러세요? 라고 부르짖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필립 얀시는 그의 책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의문은 믿음의 반대가 아니라 믿음의 일부이다. 질문이 있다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께 기대를 걸고 있다는 뜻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따지고 묻는 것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 붙들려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은 불신의 신호가 아니라 신앙의 몸부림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다면 굳이 하나님께 묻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이 질문을 함께 묵상해 보려 합니다. 그는 성실한 집사로 한 가정의 든든한 기둥으로 살아왔지만 어느 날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부모님과 사랑하는 아내와 두 자녀가 있었고 그 자녀들은 예체능을 전공하여 많은 학비와 뒷바라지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쓰러짐은 가족 전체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의 아내는 직장을 그만두고 간호에 매달려야 했으며 두 자녀는 아버지의 쓰라린 눈물을 보며 각자의 꿈이 흔들리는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그는 그때 절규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세 가지 단계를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절망의 순간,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던지는 질문, 그리고 그 고통을 통해 피어나는 희망. 이 흐름 속에서 우리는 고통이 단지 무의미한 것이 아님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허투루 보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삶에서 가장 두려운 순간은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이 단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때입니다. 평생을 성실히 살아온 흔적, 가정의 기둥으로서의 책임, 그리고 땀 흘려 일궈온 사회적 명예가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경험은 그 누구도 쉽게 견뎌낼 수 없습니다. 그가 쓰러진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무런 예고 없이 뇌출혈이 찾아왔습니다. 갑작스럽게 몸 한쪽이 움직이지 않았고 쓰러지는 순간에도 그는 이게 무슨 일이지? 라는 충격 속에 휩싸였습니다. 병원 응급실로 실려갔을 때 의사의 표정은 밝지 않았습니다.
이전의 삶으로는 결코 돌아갈 수 없다는 무거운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 가정을 책임지는 든든한 가장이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며 자녀들의 학비와 생활을 위해 애썼습니다. 교회에서는 누구보다 성실한 집사로 인정받았고 주변 이웃들에게도 신뢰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쓰러진 순간 그는 하루아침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스스로 걸을 수 없었고 단순한 일상조차 아내와 자녀들의 손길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그동안 내가 가장이니 가족을 책임져야 한다는 자존심으로 살아왔던 그였기에 자신의 무력한 모습을 받아들이는 일은 더 큰 고통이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는 더 심각했습니다. 두 자녀는 예체능으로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등록금과 생활비, 레슨비까지 감당해야 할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입의 창구였던 가장이 쓰러진 것입니다. 아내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남편의 병상 옆을 지키면서 동시에 집안의 살림과 두 자녀의 미래까지 짊어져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낮에는 간병, 밤에는 눈물, 그리고 아침이 오면 다시 웃는 얼굴로 아이들을 격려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아내의 마음은 찢어졌습니다. 그러나 더 힘든 것은 남편의 눈에서 읽히는 죄책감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게 가족에게 짐이 되는구나라는 자책은 아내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두 자녀는 아버지를 누구보다 존경했습니다. 늘 든든하게 가정을 책임지던 아버지가 쓰러진 모습을 보는 것은 충격이었습니다. 특히 예체능을 준비하는 아이들에게는 학업을 이어가기 위한 뒷받침이 절실했는데 이제 그것이 흔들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 앞에서 내색하지 않으려 했지만 몰래 흘린 눈물 속에는 혹시 우리 꿈이 여기서 끝나버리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의 쓰러짐은 단순히 한 개인의 아픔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가정 전체를 무너뜨리고 미래를 송두리째 흔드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병상에 누워 매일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제가 무슨 큰 죄를 지었습니까? 교회에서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가정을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 왜 하필 저입니까? 그의 질문은 단순한 의문이 아니라 깊은 절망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삶을 주도할 수 없었고 무너진 현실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절망의 순간이 곧 끝이 아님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요셉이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 그것이 끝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 구덩이를 애굽으로 향하는 길로 바꾸셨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칼을 피해 도망 다닐 때 그것이 끝처럼 보였지만 오히려 그 광야의 세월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빚어갔습니다. 우리가 절망이라고 부르는 그 순간이 하나님께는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출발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이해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묻습니다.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여기까지 우리는 그의 쓰러짐을 통해 모든 것을 잃어버린 순간이 얼마나 큰 절망을 가져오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절망의 자리에서 끝나지 않고 그는 결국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맞닥뜨리는 고통 중 상당수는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할까? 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걸까? 우리는 이러한 질문 앞에서 스스로 좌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때로는 믿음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세상의 부조리를 탓했을 것이지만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 기대를 걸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필립 얀시는 그의 책에서 말합니다. 고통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고통은 우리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신호이며 고통 속에서 우리의 한계가 부서지고 그 자리에서 이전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키고 새로운 길을 보여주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그 의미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조차 버거웠고 자신이 가족에게 짐이 되고 있다는 생각에 좌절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그에게 새로운 시각과 가치를 가르치고 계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병상에 누워있던 그는 어느 날 작은 순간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아내가 정성껏 식사를 준비해주는 모습, 자녀들이 병실에 들어와 웃음을 주는 순간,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보여주는 작은 관심과 사랑이 그것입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그동안 얼마나 일상의 감사와 소소한 행복을 무심히 지나쳤는가. 이 깨달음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고통을 통해 주신 교훈이었습니다. 고통은 삶을 파괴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삶의 소중함과 하나님께 대한 의존을 깨닫게 하기 위해 오는 것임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고통 속에서 던지는 질문은 단순한 불신이 아니라 믿음을 더 깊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성경에서도 수많은 인물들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면서 왜 백성이 끊임없이 반역하는지 하나님께 묻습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자신의 고통과 불의에 대해 하나님께 솔직하게 질문하고 때로는 원망을 표현합니다. 욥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이 질문들 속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질문하는 순간 그들은 하나님과의 대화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질문이 있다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께 기대를 걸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가 자신의 질문 속에서 성령의 음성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성령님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하나 기억을 불러일으키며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들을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 가족을 보호하시고 함께 어려움을 견디게 하신 사랑. 이전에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삶의 작은 기쁨과 감사. 그는 절망 속에서도 점차 희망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고통은 더 이상 무의미한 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배움의 기회이며 삶의 소중함을 깨닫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침묵하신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까? 그때 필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질문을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 솔직히 드리는 것, 절망과 의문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대를 거는 믿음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기억과 마음속에 말씀을 떠올리게 하고 필요한 깨달음을 주시는 스승이십니다. 고통은 단순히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이끄는 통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깨닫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는 것, 그것 자체가 믿음의 과정이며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가르치고 이끄시는 역사라는 것을. 그의 질문, 하나님, 제게 왜 이러세요?는 더 이상 절망의 울부짖음이 아니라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시작점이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새롭게 빚어가시며 성령님은 우리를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삶은 종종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고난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 속에서 사람은 쉽게 무너지고 절망 속으로 빠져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희망은 고난 속에서도 살아 숨쉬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가 병상에 누워 있는 동안 처음에는 하루하루를 견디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매 순간이 고통이었고 자신의 무력함과 실패감을 직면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고통은 단순한 벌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삶의 본질과 사랑을 발견할 기회라는 것을 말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감사의 씨앗을 발견하는 순간 삶의 시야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는 병상에서 아내가 정성껏 간호해 주는 모습을 보며 평소에는 지나치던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녀들이 병실을 찾아와 웃음을 주고 서로를 격려하는 모습을 보며 가족의 사랑을 새롭게 느꼈습니다. 성령님은 이러한 작은 순간 속에서 우리 마음을 일깨우십니다. 우리는 일상의 소소한 사랑과 섬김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삶을 돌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깨달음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그는 이전과 달리 세상의 성공이나 명예에 덜 연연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소중함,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의존이 삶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통은 단순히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정화하고 믿음을 깊게 하며 삶의 본질을 바라보게 만드는 도구가 됩니다. 그는 성령님께서 마음속에 심어주신 깨달음을 통해 더 이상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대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경험은 가족에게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주변 친구와 지인들, 그리고 교회 공동체와 나누는 삶 속에서 그의 고통은 희망의 씨앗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아픈 경험을 나누면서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혼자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실패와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깨달음과 감사의 마음을 나누며 공동체 안에 희망을 퍼뜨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시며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주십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이 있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가족을 바라보고 작은 일상의 행복을 발견하십시오. 성령님께서 떠올리게 하시는 성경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리라 같은 약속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자신의 고통과 깨달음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희망은 나누는 순간 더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고통은 결코 끝이 아니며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하시고 우리 삶의 본질을 깨닫게 하시는 도구입니다. 그는 여전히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전과는 달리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의 삶 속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고통을 통해 가족의 사랑을 깨닫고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 속에서 말씀을 떠올리게 하시고 우리를 위로하며 새로운 힘과 희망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 구절에서 우리는 세 가지 중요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성령님은 우리의 스승이시다. 둘째, 성령님은 우리가 잊은 말씀을 기억나게 하신다. 셋째, 성령님은 우리 삶 속에서 능동적으로 역사하신다. 성령님은 우리의 스승이십니다. 삶의 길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선택과 결정의 순간을 마주합니다. 직장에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가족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때, 신앙생활 속에서 방향을 잃었을 때, 우리는 스스로의 지혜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이때 성령님은 우리 마음 속에서 옳고 그름을 구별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가 병상에 누워 있을 때도 성령님은 그의 마음 속에서 작은 소리를 들려주셨습니다. 너는 지금 바로 가족과 함께 있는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라. 너는 지금도 사랑과 감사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 성령님의 이러한 가르침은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행동하게 만드는 살아있는 지혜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잊은 말씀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우리는 흔히 힘든 순간이나 고통 속에서 성경 말씀을 잊어버리거나 그 의미를 상실하곤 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정확한 순간에 떠올리게 하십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절망하거나 미래를 두려워할 때 성령님은 마음속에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리라 라는 약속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또는 우리 삶이 불안정하고 흔들릴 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라는 말씀을 떠올리게 하시며 하나님께 의지하도록 이끄십니다. 그가 병상에서 겪었던 경험처럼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의 기억과 마음을 조율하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원칙과 약속을 실천하게 도우십니다. 성령님은 단순히 지식과 말씀을 전달하는 역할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역사하십니다. 가족관계 속에서 갈등이 생길 때 성령님은 화해와 용서의 마음을 심어주십니다. 직장에서 윤리적 판단을 해야 할 때 성령님은 담대함과 지혜를 주십니다. 고통 속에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 성령님은 평안과 희망을 주십니다. 그는 병상에서 이러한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작은 감사와 기쁨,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 그리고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성령님이 단순히 말씀을 떠올리게 하는 존재가 아니라 삶 속에서 능동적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삶의 스승임을 보여줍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은 특별한 능력이나 조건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작은 실천으로 시작됩니다. 매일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힘든 순간에 하나님, 제 마음을 가르쳐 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십시오. 성경 말씀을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내 삶에 필요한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십시오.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성령님이 그 의미를 현실 속에서 드러내십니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깨달음과 희망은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야 더 큰 축복이 됩니다.
우리의 경험과 믿음의 나눔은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가 됩니다. 성령님께서 떠올리게 하시는 말씀과 깨달음을 즉시 삶 속에서 실천하십시오. 작은 순종이 쌓일 때 하나님의 큰 계획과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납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스승이며 위로자이며 능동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고통 속에서도 질문을 던지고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성령님은 우리 마음에 말씀을 떠올리게 하시고 새로운 힘과 희망을 주십니다. 그가 병상에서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는 성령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면서 고통을 넘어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역사하시며 우리가 하나님과 더 깊이 연결되도록 인도하십니다. 혹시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 꼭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믿음의 훈련과 회복의 말씀을 계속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